이 기계만 해도 벌써 2천만 원, 2천만 원. 지금 맨날 라면만 먹고 있는데 치과에서 CT를 보통 한 개 정도 있지, 저희 그 CT 장비를 층마다 있어요. 층마다. 환자분들 기다리는 시간 빼드리려고 좀 살짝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파트를 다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기공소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그래서 마린 플란트는 이제 제가 전담으로 하니까 확실하게 잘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확장을 해서 간단하게 병원 내부 한번 돌아보면서 랜선 투어를 한번 인사시켜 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워낙 식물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병원 입구인데, 제가 또 그 천주교 신자여서 다니는 성당에서 성당분들이 감사하게도 축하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요새 밍크 선인장인가? 이게 되게 좀 핫하다 해가지고 비싸더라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좀 있으면 그래도 분위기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드디어 6월달부로 MMC라고 해서 저희가 서울에서 미니쉬 치과에서 제가 세미나를 거의 수료를 해가지고 미니쉬 치과 치료를 어느 정도 케이스 이상 해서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미니쉬 치과와 MMC를 맺어서 협약을 맺어서 부산에서도 미니쉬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미니쉬 치과 병원에게 감사드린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니쉬 치과 치료 받으려고 서울까지 꼭 안 가셔도 부산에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치과 오시면 받을 수 있다, 이런 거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환자분들도 요즘에는 또 센스가 있으시더라고요. 식사하시고 또 양치하시고 또 진료를 보신다고 오시면은 저희가 또 양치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서 치카파카 거울도 한번 보고 진료를 잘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여기 데스크를 깔끔하게 인테리어 업체에서 그래도 이번에 특별한 하자 없이 잘 만들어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확장하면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미니쉬 치과 치료를 하거든요. 미니쉬 치과 치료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저희 교정 치료하면서 교정 치료할 때 필요한 장비가 있는데, 이거 교정과 원장님께서 꼭 필요하시다 해서 세팔로라고 해서 교정 진단할 때 필요한데, 이 기계만 해도 벌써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돈 많이 썼습니다. 지금 맨날 라면만 먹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게 구강 스캐너라고 되게 비싸, 입 떨어뜨리면 큰일 나거든요. 이게 트리오스 5인데 이게 저희 치과에 3대 있습니다. 한 대에 3,500만 원 하면 3대 하면은 이것만 해도 벌써 1억이죠. 그 다음에 CT도 치과에서 CT를 보통 한 개 정도 있지, 저희 그 CT 장비를 층마다 있어요. 층마다 4층, 5층, 6층 CT만 저희 3개가 있어가지고 환자분들 기다리는 시간 빼드리려고 CT도 3개, 그 다음에 구강 스캐너도 3개. 그래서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사진 찍고 환자분들의 시간도 돈입니다. 환자분들의 시간은 귀하다. 그래서 대기 시간을 줄여야 한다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진료하고 있는데도 좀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체어, 저희가 체어가 총 10대 있었는데 이번에 6대를 더 사가지고 총 치과 체어가 16대예요. 16대면은 체어 값만 해도 이게 지금 유니트 치과 체어가 16대면 아무리 못해도 한 1억 5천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체어 1억 5천에 CT가 한 6천만 원? 그 다음에 본 뜨는 거 1억 하면 이거 장비만 해도 벌써 3억이네요. 3억. 치과에 장비만 3억씩 사서 지금 맨날.
라면 먹어요. 원장님들 방은 가장 작습니다. 왜냐면 환자분들과 직원실이 크지. 교정과 원장님도 진료를 잘 봐주시고 저희 K 원장님들도 진료를 잘 봐주셔서.
자, 이제 그럼 저희 기공소를 드디어 한번 가볼까요?
자, 근데 지금 기공소를 한번 가볼 건데 기공소 스태프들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실 거라서 좀 살짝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여기 뭐 하는 건지만.
아니, 저 안쪽부터 한번 모델 스캐너라고, 보통 치과는 구강 스캐너 뜨지만 저희 이제 모델 똑같이 스캔을 뜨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이 상태로 디자인을 하는 거죠. 구강 스캐너를 그냥 컴퓨터로 옮겨놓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서 이제 똑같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고, 이 디자인을 이거 CAD/CAM 밀링으로 이제 깎는 거죠.
모델, 이렇게. 네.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밀링을 하고 있죠. 그 디자인은 그대로 밀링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정비를 하고요.
네. 네. 네.
초크 상태로 저희가 정비를 하고,
인레이를 바로, 당일에 바로 만들었어.
네, 이게 다 inlay 지금 작업 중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게 sintering 기계란 건데, 저 지르코니아를 깎은 거를 여기서 이제 한 12시간 정도 이렇게 굽습니다. 저녁에 구우면 아침에 와서 제가 작업을 하는 거죠. sintering 작업을 하면 아까처럼 이제 분필 모양이었다가 한번 구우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아.
이렇게 sintering 나오면 이제 모양이 색깔이 다릅니다. 도자기처럼 나옵니다. 이제 색깔이.
음.
이게 나오면 이게 이제 포세린 하네스라고 글레이징하고 약간 스테인도 하고 하면 이게 올라가면서 이제 이게 내려오면서 이제 굽고 마지막 처리를 하는 겁니다.
아, 네.
여기서.
음.
근데 지르코니아 할 때까지 작업이었고, 이제 여기가 denture 파트인데 틀린 파트 다르고 인공치 이렇게 배열하듯이 환자 그대로 옮겨가지고 조화 상태 옮겨가지고 저희 하나하나 배열합니다.
음. 네. 네. 네.
보면 재료가 이렇게 인공치 재료가 이렇게 많거든요. 쉐이드별로 크기별로 다 종류해가지고 하나하나 심고 매몰 작업 이런 걸 한다 보면 여기 이제 큐링기라고 이게 레진 작업은 이제 여기서 이제 삶는 거죠. 이 재료를 삶으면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런 왁스 상태였다가 이제 여기서 이 작업을 해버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이게, 이쁘게 나오네요.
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틀니도 다 하니까 이제 전 파트를 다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기공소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크라운도 다 비슷해가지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치과 들어오면서 고주파 제조기라고 전기로 녹여가지고 캐스팅하는 거예요.
골드는 어떻게 해요?
그걸 또 같이 여기 다
그래도 이 다 들어오긴 어쨌든 다 들어왔네요.
어떻게든 언제 넣었죠. 이거.
<laughs> 선생님 포함 8명.
그 총 9명 이제 전담으로 이제 나오고 있어요.
8명 아니고 9명이라네요.
크라운도 한 명 있어야 되고 PFM 다 한 명씩 붙어야 돼요.
네.
외주를 안 주고 전량 저희가 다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마린 플란트는 이제 제가 전담으로 하니까 확실하게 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식사하신데.
원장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